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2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받기 위한 우리의 고백을 먼저 드립니다. 우리의 형편과 마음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교훈을 내 입술로 되풀이하겠습니다. 아멘.
출애굽기 12장 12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아멘. 물 위를 걸으려면 제일 먼저 뭐를 해야 될까요? 배에서 내려야 되죠. 예, 배에서 내리지 않으면 물 위를 못 걷죠. 홍해 바다를 건너려면 먼저 뭘 해야 되죠? 애굽 땅을 떠나야지요. 애굽을 떠나지 않으면 홍해 바다를 향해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배에서 내리는 게 정말 쉽습니까? 어렵습니다. 아무리 풍랑이 일어도 배에서 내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을 떠난다는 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그마치 400년을 산 땅입니다. 여러분, 10년, 20년 산 곳을 떠나는 것도 쉽지 않은데 400년이면 우리의 DNA가 애굽의 문화, 애굽의 종교, 애굽의 풍습, 애굽의 언어 모든 것에 적응되어 있을 시기이거든요. 그런데 뭐 모세가 떠나 그런다고 쉽게 떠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렵습니다.
저희 부친이 알츠하이머로 고생하고 계신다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집에서 가끔 이게 뭐냐 물어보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옵니다 설명을 하지요. 설명을 해도 못 알아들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시겠어요? 이게 뭔지 물어보면 한참 이렇게 보다가 갑자기 そうですか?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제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뭐 이런, 그때마다 느끼는 게 일제강점기 때 10여 년 사셨는데 모든 게 잊어버려지는데도 그 10여 년에, 물론 어린 시절이니까 더 강력하겠지만 그 기억이 남아 있구나. 여러분, 십수년의 기억도 우리 속에서 작용을 하는데 400년 살던 땅을 떠난다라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결단하려면 제가 볼 땐 두 가지 정도가 갖춰져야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400년 살던 집을 떠나려면 어떤 일이 벌어져야 할까요? 여기서 사느니 죽더라도 나가는 게 좋다고 할 정도로 이 땅이 고통스러워야 나갈 마음이 생깁니다. 그렇잖아요. 400년 살았는데 너무 좋아요. 먹을 것도 많고 평안하고 풍성해요. 누가 나가겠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2장 23절 같이 읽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그 고통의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될 정도로 힘든 시간들을 보내니까 아들을 낳으면 이 아들을 잡아 죽이는 패악한 일들이 생깁니다. 수탈과 폭력으로 고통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정이 떨어지는 거지요. 여기서 사느니 죽을지 몰라도 나가는 게 좋다 할 정도의 고난이 있을 때 그들은 고향과 같은 땅을 떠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북한의 동포들은 왜 그 땅을 탈출하지 못할까? 뭐 정보가 없으니까, 사방이 막혀 있는 상황이니까 뭐 전 세계 어디를 딴 나라 가도 다 우리처럼 가난하고 힘들게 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 이유가 있다면, 내가 그럼 어디로 가? 어디로 가서 뭘 해서 먹고 살아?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아무리 힘들어도 떠나기가 어려운 거죠. 60년대, 70년대에 많은 분들이 해외 이민을 결정하잖아요. 그때 그분들은 이 땅이 너무 살기 싫어서, 그런데도 살 수는 있지만 떠나는 이유는 뭐예요? 뭐 자녀 교육. 그러니까 뭔가의 가능성을 보고 그들은 떠나는 거죠. 그러니까 떠나려면 미래에 대한 가능성이 보여야 떠나는 거예요. 그러면 미래에 대한 가능성은 뭐가 있어야 돼요? 이 떠남, 탈출을 이끄는 분에 대한 신뢰, 즉 지도자, 믿을 만한 사람이 우리를 이끈다 할 때 떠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면서 그 고난의 상황에서 우리 가고 싶어요 할 때 모세라고 하는 지도자를 보내십니다. 이 사람과 함께 떠나라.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너희가 나를, 하나님을 신뢰하고 떠나라. 나를, 하나님을 믿고 떠나라. 이걸 하나님은 원하고 계셨던 거지요. 자, 그러니까 400년간 붙어 있었던 발이 움직이려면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고난과 신뢰. 신뢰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죠. 이래야 무거운 엉덩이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신앙적으로 보면 고난이 유익이라는 말씀도 맞는 거죠.
자, 하나님은 이들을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내가 너희를 이끌고 홍해로 나아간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십니다. 그 계획 가운데 중요한 게 바로 10가지 재앙입니다. 애굽 땅에 일어난. 오늘 본문은 그 10가지 재앙 중에서 마지막 재앙에 관한 본문이지요. 여러분, 왜 하나님은 애굽 땅에 10가지나 되는 재앙을 내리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그러셨을까요? 우리가 옛날에 10가지 재앙 외울 때 첫 글자 가지고 피계, 이파, 가종, 우매, 흑장 뭐 이런 식으로 외웠던 기억이 나는데, 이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걸 알리고 싶으셨던 거예요. 바로 요약을 하면 너희가 이 땅을 떠나기를 원하는데 이 땅을 떠나려면 내가 너희를 이끈다라고 하는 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 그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 나는 10가지 재앙을 내리는 것이다. 바로 그거의 10가지 재앙의 의미거든요. 왜 그러느냐 하면 애굽 땅에 내렸던 10가지 재앙은 모두 다 애굽의 신들과 연결되는 재앙입니다. 애굽 사람들의 생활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고 애굽 사람들이 가장 크게 섬기는 신들과 연결되는 재앙이 바로 10가지 재앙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물이 피로 변하는 재앙은 나일강의 신인 하피, 그러니까 나일강의 물로 그들이 농사를 지으면서 이 하피는 풍요와 생명을 상징하는 신입니다. 근데 물이 피로 변하면서 죽음이 되는 거죠. 너희가 하피를 섬긴다고 생명과 풍요가 오는 것이 아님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두 번째, 개구리. 개구리는요, 바로 그 모양을 가진 헤게트라고 하는 여신이 출산과 다산의 여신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신, 개구리 모양의 이 여신을 섬기면 우리는 자자손손 번성하리라. 그런데 이 개구리가 너무 많아서 식탁에도 올라오고 집에도 있고 침대에도 있으면서 이 출산과 다산이 이 여신에게 관계되는 것이 아닌 것을 깨닫게 한다는 거예요. 이것처럼 세 번째, 네 번째 모두 이집트의 우상과 관계되는 재앙인 것이죠. 가장 절정이 바로 10번째 재앙입니다. 10번째는 장자가 죽는 재앙이죠. 여러분, 이집트의 왕인 바로 파라오는 당시 이집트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살아있는 신입니다. 살아있는 신이 자기의 아들을, 장남을 지키지 못합니다. 그때 그들은 깨닫는 거지요. 아, 살아있는 신이 파라오도 자기의 아들을 보호하지 못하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섬기는 우상들이 얼마나 헛되고 무기력한가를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0가지 재앙 중간중간에 하나님이 계속 메시지를 던지십니다. 파리 재앙을 내리실 때 네 번째지요. 출애굽기 8장 22절 같이 읽습니다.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시려고. 이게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신 목적인 거예요. 파리, 곤충의 창조와 부활을 관장하는 신, 이집트의 신 케프리를 섬기는데 도리어 이 케프리가 고통과 파괴를 초래함으로 그들은 생명의 창조와 부활은 하나님에게 있음을 알게 되는 거죠. 오직 여호와시다. 일곱 번째 우박 재앙을 앞에 두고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9장 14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온 천하에 하나님이 하나님 외에는 없음을 알게 하려고 하는 목적. 자, 우박 불이 떨어지는 것은 그들이 섬기던 하늘의 여신 누트, 하늘의 여신이 보호해야 할 그 하늘에서 우박과 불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하늘의 여신이 결코 우리 애굽을 보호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지요.
무엇보다 하나님은 애굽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400년 동안 이집트의 문화, 언어, 종교, 환경, 풍습에 적응해버린 유대인들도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을 앞에 둔 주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0장 2절 같이 읽습니다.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 일을 통해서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메뚜기가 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는 곳에는 오지 않아요. 애굽 사람들의 농토에만 메뚜기가 오면서 아는 거예요. 와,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시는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떤 사건이 생길 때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메시지. 이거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한 믿음의 훈련이라는 거예요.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내가 주권자다. 하나님이 주권자시다. 하나님이 참신이시다. 하나님이 결정하신다. 하나님만을 섬겨야 한다. 이 메시지를 계속 던지고 계시잖아요. 이것은 21세기를 살아가는 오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무슨 일이 생겨요. 때로는 병이 들기도 합니다. 때로는 아이가 사고를 치기도 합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어려움이 다가오기도 합니다. 거기서 우리는 찾아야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가? 그럴 때 우리의 기도가 바뀌는 거죠. 하나님, 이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깨달음, 사건을 통해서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홍해로 이끌어 나아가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중요한 한 가지를 가르쳐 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건 뭐냐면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가르쳐 주고 싶은 것, 은혜, 은혜.
왜? 광야는 은혜로 살아야 하는 곳이거든요. 광야는 하나님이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 반석에서 솟아나는 샘, 이러한 은혜가 없으면 하루도 살 수 없는 곳이 광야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큰 문제, 400년 동안 은혜를 체험해 본 적이 없다. 노예 생활만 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가짜 은혜에 세뇌되어 있는 거예요. 가짜 은혜. 가짜 은혜에 세뇌되어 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끝없이 되새김했던 말이 출애굽기 16장 3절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러분, 이 말이 진실일까요? 애굽에서 고기가마 옆에서 떡이 배 터지게 먹었다. 여러분, 이게 노예가 가능한 얘기냐고요. 그냥 지금 힘드니까 그때 먹었던 게 크게 보이는 것뿐인 거예요. 고난과 폭력과 수탈로 그들의 한이 하늘에 닿았다고 얘기하는 노예 생활에서 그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세뇌된 거죠. 민수기에 보면 이런 표현도 나와요. 11장 5절 읽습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자, 여기서 보세요. 값없이라는 단어가 보여요. 이게 뭐예요? 은혜를 상징하는. 근데 여러분, 노예가 집에서 먹는 거 돈 안 내지요. 근데 왜 돈을 안 내요? 죽도록 짐승처럼 일했기 때문에 먹여주는 거잖아요. 근데 그들은 값없이 먹었다. 가짜 은혜에 속아 있었던 거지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인들은 400년 동안 야, 너희가 이렇게 먹고 사는 것이 우리가 은혜를 베푸는 거다.
노예들에게 어느 나라에 가봐라 이렇게 잘 대우해 주는 곳 없다. 너희 가봤자 더 좋은 것 없다. 근데 이런 얘기를 10년 들어보세요. 50년 들어보세요. 100년 들어보세요. 그러니 가짜 은혜에 속아서 진짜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광야로 나아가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야 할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 그들에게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려주는데 그게 바로 10번째 재앙이 갖고 있는 뜻이지요. 죽음의 천사가 지나갈 거다. 죽음의 천사를 피하기 위한 인간의 어떤 노력, 어떤 수고, 어떤 착한 행위도 죽음의 천사를 피할 방법이 없다. 오직 방법이 있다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집에 문설주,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라. 어린 양이 너를 위해 희생해야 너는 아무런 공로가 없는데, 어린 양이 너를 위해 희생해야 그때에 죽음의 천사가 넘어갈 것이다. 아무런 수고 안 했지만, 아무런 노력 안 했지만, 아무런 공로 없지만 어린 양의 희생을 믿고 피를 발랐을 때 죽음의 천사가 넘어가는 이 은혜, 이 은혜를 우리 모두 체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그러면서 은혜의 맛보기를 보여주는 게 출애굽기 12장 36절이에요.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400년 만에 처음으로 은혜의 맛보기를 보는 거예요. 은혜는 이런 거야. 너희가 땀 흘리지 않아도, 너희가 애쓰지 않아도 값없이 주어지는 게 은혜야 라고 하면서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에게 은혜를 입는 거죠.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노예 생활에서 구원받는 것도 너희의 공로가 아닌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았고 은혜로 구원받았고, 그리고 이제 광야에 나아갈 것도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너희가 다 살 것이니 그 은혜가 뭔지 나갈 때 애굽 사람에게 받아봐라, 받아봐라, 그게 은혜다라고 가르쳐 주는 거지. 여러분, 내가 수고하고 내가 노력해서 얻었는데 그것도 인간 취급 못 받고 짐승처럼 일했는데 그것이 은혜라고 믿도록 세뇌된 가짜 은혜에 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죄 없이 죽은 어린 양의 피로 너희가 구원받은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싶은 거예요. 앞으로 내 아들 예수, 어린 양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 은혜로 구원이 이루어질 것을 미리 보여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가라. 그러면 은혜로 살 수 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가면 홍해도 열리고 반석에서 샘이 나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기도에 손을 들면 전쟁에서 이기고 은혜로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 홍해를 건너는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이 이끄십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하고 나아가는 자들, 홍해를 향해 나아갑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자, 내 공로가 아니라 주의 은혜로 나아가는 자, 2025년 우리 앞을 막아선 홍해를 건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